네, 당초 지난해 8월에 개최하려다가 집중호우로 광주 지역에 큰 피해가 발생해 미뤄졌던 곤지암 소머리국밥축제가 지난 17일 드디어 첫 선을 보였습니다. 지역민과 상인들의 바람대로 곤지암의 미래를 먹여 살릴 축제가 될 수 있을까요? 오용석 기자입니다.
광주시 곤지암읍이 소머리국밥으로 유명세를 타기 시작한 건 지난 1980년대 초부터입니다. 골목 시장터에서 한 할머니가 정성과 맛을 담아서 국밥을 팔았고 인근 관광지를 찾았다가 들러갔던 손님들이 입소문을 내면서 이후 일대에서 국밥집만 10곳이 넘게 생겨날 정도로 부흥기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서울에서 강원도를 오가는 제2 영동고속도로가 개통돼 유동인구가 감소하면서 성장세가 주춤해졌습니다. 위기를 느낀 지역 상인들은 지난 2020년 국밥집들이 모여있는 1.1km 길이의 길을 소머리 국밥거리로 조성해봤지만 큰 호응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그런 고민 끝에 곤지암읍과 지역 이장들이 지난해에는 위원회를 만들어서 곤지암 소머리국밥을 통해서 지역의 발전을 이끌어보고자 축제를 준비했고 올해 그 첫 선을 보이게 됐습니다. 소머리국밥 홍보관도 따로 조성하고 각종 볼거리와 지역 5일장을 결합한 행사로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 제1회 행사이기 때문에 그 곤지암 읍민들이 하나로 뭉치는 화합의 장을 이제 먼저 단결이 돼야지 모든 축제가 활성화될 것 같아가지고 단결을 첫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뭐 소머리국밥만 위한 축제 아니냐 이렇게 오해를 했는데 많은 설득을 해가지고 아, 곤지암을 알리고 곤지암의 축제를 만들었구나 이게 좀 많이들 동참해 주셨습니다. 곤지암이 구도심 이제 신도심이 나눠져요. 그래서 그게 좀 심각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구도심이 좀 살아야지 신도심과 같이 어울릴 수 있게끔 이런 축제를 통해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동네가 됐으면 하는 겁니다. 바람이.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